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를 놓쳤을 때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어느 평화로운 아침, 37살 주부 이미경 씨는 머리 한쪽이 욱신거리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심하지 않아 그냥 약을 한 알 먹고 넘겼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부엌에서 쓰러졌고 다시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에서는 18분마다 한 명씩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셋 중 하나는 영영 일상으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 중 70%가 사전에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를 받았지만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잠시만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머리에 번개가 치는 듯한 통증이 찾아온다면? 혹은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에 힘이 빠진다면? 이런 순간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괜찮겠지 하며 넘어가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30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신경과 전문의 김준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특히 50대 이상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가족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5,000명 이상의 뇌졸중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뇌졸중은 예방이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많은 환자들이 치명적인 발작 전 사흘에서 길게는 보름 전부터 몸에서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의사들 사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벼락두통은 뇌가 보내는 마지막 SOS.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도 이 말의 의미를 절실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절대 듣지 못했을 뇌졸중 예방법, 제가 매일 실천하는 5가지 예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와 그것을 놓쳤을 때 어떤 비극이 찾아올 수 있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제 아내를 살려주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지난해 추운 겨울 한 남성이 눈물을 흘리며 제 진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42 주부 윤서연 씨의 남편이었죠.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졸중 전문의들 사이에서는 골든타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힌 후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하는 중요한 시간을 말합니다. 단 3시간 내에 치료를 시작하면 환자의 90%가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6시간이 지나면 그 확률이 40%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12시간이 지나면 불과 10명 중 1명만이 온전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윤서연 씨는 평소 건강했습니다. 두 아이의 어머니이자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는 주부였죠. 그러나 그녀의 몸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발병 사흘 전부터 목 뒤쪽에 묘한 통증이 있었고 하루 전에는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바쁜 일상 속에서 그녀는 이 신호들을 무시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지나치지 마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 갑작스럽게 찾아온 두통이 그녀의 일상을 멈추게 했습니다.
평생 이런 두통은 처음이에요. 마치 머리 안에서 누군가가 망치로 내리치는 것 같아요.
그녀는 그날 아침 대학병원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CT 검사 결과 의사는 단순 편두통이라며 진통제를 처방하고 돌려보냈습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초기 뇌동맥류 누출은 일반 CT에서 60%만 발견됩니다. 쉽게 말해 10명 중 넷은 일반 CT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결과를 받게 됩니다. 완벽한 진단을 위해서는 CT 혈관 조영술이나 MRI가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응급실에서는 환자가 적극적으로 요청하지 않으면 이런 정밀 검사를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날 밤 윤서연 씨는 극심한 통증과 함께 쓰러졌고 다시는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뒤늦게 진단된 병명은 뇌동맥류 파열. 남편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왜 첫 번째 응급실에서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아내를 살릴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 이것이 뇌동맥류의 가장 위험한 점입니다. 초기 CT에서 발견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의사들조차 놓치기 쉽습니다. 벼락두통, 즉 갑자기 찾아오는 극심한 두통은 뇌동맥류가 터지기 직전이나 작게 새는 상태일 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특히 평소 두통이 없던 분이 갑자기 평생 처음 겪는 최악의 두통이라고 표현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편두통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한국뇌졸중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졸중으로 사망한 환자의 73%가 발병 일주일 전에 적어도 하나 이상의 경고 신호를 경험했지만 그중 82%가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벼락두통이 찾아왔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의사에게 이런 두통은 처음입니다. 뇌동맥류 검사도 해주세요. CT 혈관 조영술이나 MRI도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세요. 의사도 사람입니다. 놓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요청한다면 더 세심하게 검사할 것입니다.
윤서연 씨의 이야기는 슬프지만 모든 이야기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제 같은 상황에서 다른 결말을 맞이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오늘 이렇게 손주들 사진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61살 김태현 씨는 건강관리에 철저한 은퇴한 기업 임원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꼬박꼬박 혈압을 측정하고 주 3번 수영으로 체력을 관리했죠. 그런 그에게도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부분에서는 제가 곧 공개할 뇌졸중의 5가지 예방법의 핵심 내용 중 하나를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매일 혈압 측정의 중요성입니다. 김태현 씨처럼 매일 혈압을 측정하는 습관은 뇌졸중 위험을 30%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스윙을 하던 중 갑자기 머리에 번개가 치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즉시 골프를 중단하고 동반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응급실로 데려다 주세요. 이건 보통 두통이 아닙니다.
김태현 씨는 평소 건강정보에 관심이 많았고 우연히 본 의학 프로그램에서 벼락두통의 위험성에 대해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지식을 기억해냈고 망설임 없이 행동했죠. 응급실에 도착한 그는 의사에게 자신의 상태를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평생 처음 겪는 극심한 두통입니다. 뇌동맥류 검사를 해주세요.
CT 검사 결과 그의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뇌동맥류가 발견되었고 작게 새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전체 파열이 되기 전, 즉 생명을 위협할 정도가 되기 전에 발견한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뇌동맥류가 무엇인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뇌동맥류는 우리 뇌의 혈관벽이 약해져서 풍선처럼 부푼 상태를 말합니다. 이 풍선이 터지면 뇌 안에 출혈이 생기고 이것이 바로 뇌출혈입니다. 마치 수도관이 터져서 물이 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김태현 씨는 즉시 수술을 받았고 단 사흘 만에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회복하여 골프도 다시 치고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회복 후 그가 한 일입니다. 김태현 씨는 스스로를 뇌혈관 건강 홍보대사라 자처하며 골프장 동료들에게 뇌혈관 질환의 위험성과 경고 신호에 대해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적극적인 홍보 덕분에 이미 2명의 동료가 초기에 뇌동맥류를 발견하고 치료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김태현 씨의 사례는 명확히 보여줍니다. 지식과 빠른 대처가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요. 뇌졸중의 경고 신호 첫 번째, 벼락두통을 기억하세요. 평생 처음 겪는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찾아왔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가십시오. 그리고 의사에게 뇌동맥류 검사를 요청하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행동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뇌졸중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소 중 하나인 고혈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압약이요? 제가 왜요? 나이도 젊은데 운동도 꾸준히 하는데.
47살 전직 운동선수 강민호 씨는 고혈압 진단을 받았을 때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는 20대에 전국 체육대회에서 메달을 딴 육상선수 출신으로 은퇴 후에도 꾸준히 운동을 하며 건강을 관리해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약 없이 운동으로만 조절할 수는 없을까요?
많은 분들이 강민호 씨처럼 생각합니다. 나는 아직 젊다, 운동을 열심히 한다, 약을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적절한 고혈압 치료를 미루게 만듭니다. 잠시 여러분 자신의 혈압은 어떤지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혈압을 측정해 보셨나요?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 우리 몸을 조금씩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꼭 혈압을 측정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뇌졸중 환자의 70%에서 고혈압이 발견됩니다. 고혈압은 그 자체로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매순간 여러분의 혈관에 망치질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140에 90 mmHg 이상의 혈압이 지속되면 뇌혈관의 벽이 약해지고 결국 터지는 뇌출혈이나 혈전, 즉 피떡이 생겨 혈관을 막는 뇌경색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약속드린 핵심 정보를 하나 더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알게 될 5가지 예방법의 또 다른 비밀은 아침 공복 혈압 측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아무것도 먹기 전에 측정한 혈압이 가장 정확한 여러분의 혈압 상태를 반영합니다. 저는 강민호 씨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강 선생님, 혈압은 마치 자동차 타이어의 공기압과 같습니다. 적정 수준보다 높으면 타이어가 갑자기 터질 위험이 있죠. 우리 뇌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압력을 계속 받으면 언젠가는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나중에 약을 줄이거나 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설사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 해도 그것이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되는 것보다 나쁜 선택일까요? 다행히 강민호 씨는 제 조언을 받아들였고 약물 치료와 함께 소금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을 더욱 철저히 하는 등 생활 습관 개선에 힘썼습니다. 그 결과 2년 후 그는 의사와 상담하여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5년 후에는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의 경고 신호 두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증상이 없다고 방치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혈압 측정을 통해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고 고혈압으로 진단받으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극적으로 치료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극적인 회복의 사례를 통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희 아기가 태어났어요. 건강한 여자아이예요.
37살 최윤지 씨가 아기를 안고 제 진료실을 찾아왔을 때 저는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제 30년 의사 생활 중 가장 극적인 회복 사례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공개할 정보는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귀중한 내용입니다. 1년 전 최윤지 씨는 갑작스러운 의식 저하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CT 결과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하 출혈 상태였고 그녀는 이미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녀가 임신 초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최윤지 씨 자신도 임신 사실을 모르고 있었죠. 수술은 매우 위험했습니다. 뇌수술 자체의 위험에 더해 태아에게도 마취제와 약물의 영향이 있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족들은 두 생명 모두를 살려주세요 라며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8시간에 걸친 긴 수술 끝에 우리는 파열된 동맥류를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최윤지 씨는 수술 후에도 2주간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고 가족들은 매일 병실에서 그녀에게 태아의 심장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17번째 되는 날 그녀는 눈을 떴습니다.
아기. 우리 아기는 괜찮아요?
의식을 되찾은 그녀의 첫 마디였습니다. 다행히 태아의 상태는 안정적이었고 최윤지 씨는 긴 재활 과정을 거쳐 거의 완전한 회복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임신 38주째 건강한 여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최윤지 씨의 사례는 극적이지만 사실 이런 위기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임신 전부터 고혈압이 있었고 가족력도 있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위험 요소를 미리 발견하고 관리했다면 이런 극단적인 상황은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뇌졸중의 중요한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극심한 두통인 벼락두통, 특별한 증상은 없지만 매순간 혈관을 손상시키는 위험 요소인 고혈압. 이제 제가 약속드렸던 30년간 연구하고 직접 실천해온 5가지 뇌졸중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하버드 의대와 일본 교토 대학이 공동 연구한 결과로 뇌졸중 발생 위험을 최대 63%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십니다. 이것은 밤새 농축된 혈액을 희석시켜 혈전 형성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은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둘째, 10초간 깊은 심호흡을 3회 반복합니다. 이는 혈압 안정에 즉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방식으로 하세요. 셋째, 귀 마사지를 1분간 해줍니다. 귀는 뇌로 가는 주요 혈관과 연결되어 있어 간단한 마사지만으로도 뇌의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양쪽 귀를 부드럽게 주물러 주세요. 넷째, 무지 운동을 합니다. 엄지 손가락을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차례대로 접촉시키는 단순한 동작입니다. 엄지와 검지, 엄지와 중지 이렇게 순서대로 붙였다 떼는 동작을 20회 정도 반복하세요. 이 간단한 운동이 뇌의 광범위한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소근육 조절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다섯째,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큰 소리로 웃으세요. 웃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켜 혈압을 낮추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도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효과는 동일합니다. 이 방법들은 매우 간단하지만 뇌졸중 예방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뇌졸중이 의심될 때 즉시 확인해야 할 FAST 체크법도 기억하세요. 페이스. 얼굴에 미소 지어 보세요. 한쪽 얼굴이 처지나요? Arms. 양팔을 들어보세요. 한쪽 팔이 아래로 떨어지나요? 스피치. 간단한 문장을 따라 말해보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이상한가요? 타임. 증상 중 하나라도 있다면 즉시 119에 전화하세요. 이 외에도 갑작스러운 말 어눌, 얼굴 한쪽이 처짐, 한쪽 팔다리의 마비나 위약감 등도 뇌졸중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119에 연락하세요. 30년 동안 의사로 살아오며 가장 큰 보람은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아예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뇌졸중의 위험 신호를 알게 되었고 이 지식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조금은 무겁게 다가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질병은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뇌졸중처럼 순간적으로 삶을 바꿔놓을 수 있는 질환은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은 사실 놀라울 정도로 정직합니다. 무언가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것이 벼락두통일 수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고혈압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신호를 얼마나 빨리 알아차리고 적절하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우리는 종종 일상의 바쁨 속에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곤 합니다. 괜찮겠지, 곧 나아지겠지 하는 마음으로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윤서연 씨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그 무시된 신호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반면에 김태현 씨처럼 신호를 알아차리고 빠르게 대응한다면 심각한 위기를 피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건강관리에는 나중에라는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뇌 건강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압관리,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뇌졸중 예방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배운 경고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놓치면 끝입니다. 몸에서 보내는 마지막 신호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벼락두통이 찾아왔을 때 그것이 단순한 두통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또한 눈에 보이지 않는 고혈압이 매일 우리의 혈관을 조금씩 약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단 한 명의 소중한 생명이라도 이 정보를 통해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가장 큰 이유입니다. 최윤지 씨와 그녀의 아기처럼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적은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위기 자체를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하고 싶었던 취미를 즐기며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 나가는 그런 노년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건강한 노년은 지금 이 순간부터의 작은 실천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고 깊은 심호흡을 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귀 마사지와 무지 운동으로 뇌의 혈류를 개선하고 하루에 한 번 이상 크게 웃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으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그 재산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소중한 사람들이 보이시나요? 그들과 함께할 미래를 생각해 보세요. 그 미래를 건강하게 맞이하기 위해 오늘 배운 내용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그 지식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나눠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의 삶에도 따뜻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